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그 돌아왔는데요. 자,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바로 Let's get it showtime. 어? 음. 이건 뭐 뭐가 나왔을까요? 빠란. 아, 음. 어, 좋아요. 자, 바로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Let's go. 저는 일단 블루 가겠습니다. 자, 이번 모드는 쟁그램. 아까 렉 뭐죠? 예, 지금 제가 더 먹고 있습니다. 예, 아니도. 음. 자, 아주 맛있고요. 아! 여러분 죽었습니다. 망했습니다. 여러분 죽을 줄은 몰랐습니다. 어쨌든 자, 이제 거의 다 이겼습니다. 자, 이제 쉘리를 지키면 되는 것이죠. 자, 이겼습니다, 여러분. 오, 사, 삼, 이, 일. 어? 어? 자, 여러분 잠깐 반전이에요. 오케이, 아이 나이스, 죽였습니다. 어떻게 다시 됐어요, 미친.
좀, 좀 먹었습니다. 와, 정도면 달지. 잠깐만요. 수칙, 착, 오케이, 먹었습니다. 니게로 온다. 으아, 버버버. 오케이, 이겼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빠라라빠라빠라. 예, rock and strike. 음, 뭐가 무료로 나왔다는 것일까요? 오, 이거 나왔군요. 음, 이게 나왔어요. 이건 이제 제 거입니다. 제가 마음대로 가질 수 있습니다. 아무도 가지지 마세요. Um, run, don, skin, of far. 예. 브로, 신규 브로, 신규 가제, 오케이. 자. 자, 으싸, 왕왕. 자, 한번 브롤볼 까보죠. 제가 또 축구를 좋아하거든요. 역시 만만치 않군요. 역시 만만치 않아요, 저기. 역시 만만치 않군요. 아, 죽었습니다. 가자! 부타타타! 문구도리게 만나러 빠르게! 네, 죽었습니다. 누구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다른 건 다르게.
어, 추추추추. 아! 아, 비겼습니다. 오버타임. 어. 오. 이걸 좀 안돼. <laughs> 아, 좋습니다. 최근에 솔로. 최근에 showdown으로 가려겠습니다. 솔로 showdown. 자, 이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며칠 동안 못했던 거는 좀 까먹었습니다. 그때는. 네, 죄송합니다. 이게 병명이라고 보이지만 진짜 까먹었었어요, 그땐. 어, 저기 대릴이 있군요. 용사 대릴! 여기 아까 니타가 있었. <laughs> 네, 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니타 컷. 니타 컷 했고요. 음, 어디 있을까요, 과연? 음. 흠. 그렇군요. 음! 우와! 와, 진짜 죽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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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위험했다. 여러분, 진짜 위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